떨어지는 걸 즐기는 아이. 중학교 2학년 여름이 다가오던 어느 날, 우리 학교 운동장은 오래된 아파트 단지를 마주보고 있었고 체육 시간이면 늘 그 건물이 시야 한가득 들어왔다. 그날도 그랬다. 햇볕이 따갑고 아이들은 지겨운 7교시 체육을 억지로 뛰고 있었다. 나는 운동장 한쪽 그늘에서 가만히 앉아 땀을 닦으며 멍하니 아파트를 바라봤다. 그때였다. 14층쯤 되는 고층 난간에서 무언가가 빠르게 떨어지는 게 보였다. 사람? 너무 빨라서 확신할 순 없었지만 그 실루엣은 명백히 교복을 입은 여학생이었다. 팔과 다리를 휘날리며 땅으로 수직 낙하했다. 야, 방금 본 사람 있어? 주변 친구들에게 물었지만 다들 무슨 소리야? 하는 표정.
물건이 떨어졌겠지. 환영 본 거 아니야?
그 말에 나도 스스로를 설득했다. 내가 잘못 본 걸 거야. 그래, 피곤했으니까. 하지만 그건 시작일 뿐이었다. 2주 뒤 다시 찾아온 목요일 체육시간. 이번엔 분명히 봤다. 아파트 14층쯤 난간에 누군가가 서 있었다. 길게 풀어내린 검은 머리, 창백한 피부 그리고 하얀 교복. 몸을 앞으로 기울이며 천천히 웃고 있었다. 입꼬리만 올라간 웃음. 그녀는 낙엽처럼 떨어졌다.
야, 선생님, 사람 떨어졌어요.
이번엔 나 혼자가 아니었다. 3명, 4명. 여러 아이들이 동시에 소리를 질렀다. 체육 선생님도 당황해서 아파트 쪽으로 달려갔지만 도착한 곳엔 아무것도 없었다. 신고도 했지만 아파트 경비도 주민도 그런 일 없다라며 손사래를 쳤다. 그날 이후 아무도 그 이야기를 꺼내지 않았다. 다들 보지 못한 척, 듣지 못한 척. 그게 우리 안에서 만들어진 무언의 약속이었다. 몇 달 후, 그 아파트에 사는 친구가 있었고 조별 과제를 위해 그의 집에 가기로 했다. 방과 후 친구는 만화방에 들렀다 온다 했고 나는 혼자 아파트 입구 근처에서 친구를 기다리며 햇살을 맞고 서 있었다. 그때였다. 콰직. 우두둑 부러지는 소리와 함께 무언가가 쿵하고 땅에 부딪히는 둔탁한 충격음. 따뜻하고 끈적한 액체가 뺨을 타고 흘렀다. 고개를 돌리는 순간 피었다. 그리고 바닥엔 형체가 무너진 여학생이 엎어져 있었다. 하얀 교복. 익숙했다. 예전에 본 그 여학생. 피가 아스팔트에 번지고 있었고 온몸은 으깨진 듯 구겨져 있었지만 나는 그녀가 고개를 드는 걸 분명히 봤다. 그녀는 뚝뚝 관절이 부러지는 소리를 내며 삐걱거리듯 천천히 상체를 일으켰다. 팔은 뒤로 꺾인 채로 다리는 부러진 채로 몸 전체를 끌어 일어섰다. 그리고 눈앞으로 다가왔다. 나는 한 걸음도 움직이지 못했다. 그녀의 얼굴은 사람 얼굴이라기보다 부서진 인형에 가까웠다. 한쪽 눈은 튀어나오고 입꼬리는 찢어지다시피 올라가 있었다.
숨이 멎을 것 같았다.
너도 떨어져 볼래?
그녀는 내 손목을 잡았다. 너무 차갑고 축축한 게 마치 살이 물러버린 생선 같았다. 나는 겨우 작게 말했다. 싫어. 그 말이 끝나자 그녀는 미동 없이 나를 바라보다가 스르륵 손을 놓고 몸을 끌듯이 비틀거리며 아파트 현관 안으로 사라졌다. 그리고 문 안쪽에서 고개를 돌려 속삭였다.
떨어질 때 얼마나 재미있는데 안 해봤구나? 나중에 또 보자.
몇 년 뒤 그 여고에 다니는 친구에게 여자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다.
거기 예전에 자살한 애 있었는데 맞고 살다가 결국 옥상에서 떨어졌대. 근데 부모가 조용히 처리해서 아무도 장례식에 못 가봤대.
그제야 이해할 수 있었다. 그 애는 단순한 혼령이 아니었다. 사람들의 기억에서 완전히 잊힌 채 계속해서 자신의 마지막 순간을 반복하고 있었다. 그리고 지금도 중학교 운동장을 다시 지나칠 일이 종종 생긴다. 수업 끝난 아이들이 운동장을 가득 채우고 햇빛은 여전히 눈부시다. 나는 다시 고개를 들어 그 오래된 아파트 난간을 바라본다. 그리고 언제나 그 자리에 있다. 한쪽 입꼬리를 올린 채 몸을 천천히 기울이는 그 여학생이. 떨어지기 직전의 그 표정. 웃고 있는 얼굴 그대로.
너도 떨어질래?
그 모습이 아직도 떠나질 않는다.